읽혀주세요.
배우긴 했는데
송영아님 수고하셨습니다. 2시간 25분이요.
이 번호는 2021 번호는 안 써도 되는 거죠?
기록지 드릴게요. 두 개.
해야지.
어떻게? 001.
001. 이건 그럼 나중에 써도 되죠?
제가 늦게 출발하면 단축되는 게 아니라 원래 제 시간으로
원래
출발하는 시간부터 1번 시작해서 1번에 가면
김기은 이렇게 나오고
오늘 6시에 다 들어오긴 하겠다. 조용해.
그 남자?
아니
할 때
번호가 306번.
한 사람이 아마 출발기로 그냥 보냈는데
아, 그 영수 씨가 W 있잖아요. 나도 여기 처음 왔는데 아무도 없어.
언니 언니 아까 로봇에서 제가 기다렸잖아요. 사람들이 나한테 나 봉사활동했어.
뭔데?
이쪽으로 쭉 가면 걸리는 게 나아요.
일로 가라고 했는데
이거는 다 나오는 건데? 이거는 그
아, 1등 기록하고 저랑
구간에서 1등이 나온 거예요.
김기현이 1등이에요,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 아, 본인 거네요. 2시간 25분이요.
김기현 너 알아?
기록지 드려요?
원래 언니 제가
여기 기록지 내가
이 부분은 본인 1등이에요. 1등 기록이 나온 거고.
제가 늦게 갔는데 1등을 한 것도 있구나.
지금 자동으로 해놓은 거예요?
네.
아, 저기서 나왔네요, 그러면.
그러면 저 전체 몇 등이에요?
안녕하세요.
21, 25, 27번 언니 2등이에요?
지금 많이 안 들어왔어요.
우와.
알겠습니다.
완전 늦게 출발했는데.
현재 21? 우와, 언니는 나중에 혹시
현재 2등이에요. 몰라요, 아직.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오늘 친구예요, 어떻게?
네, 신남민님 1시간 48분이요. 수고하셨습니다. 김태상님 2시간 21분이요.
기록지 드릴게요.
김태상님 2시간 14분이요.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다 뽑아줘요.
미리 뽑았나?
뭐 어차피 등산도 못 될 건데 뭐.
그래요? 드리지 마요, 그럼?
그래도 가져가자. 가야지.
아유.
오. 네, 그래서 어떻게 지급이 안 되겠다.
어우, 피디님. 고생했어.
1시간 57분.
기록지 드릴게요.
이민서와 2시간 11분이요. 수고하셨어요.
필요 없어요? 126번
자, 카드 켜주시고요.
좋다.
언니.
진짜 살아났어요. 왜? 그래, 서울이 그렇게 만만하냐?
빨리 왔어.
딱 찍으면 그렇구나 이제.
햇볕을 받으니까 이게 1등이야? 김세선님 많이 안 네.
야, 찍었을까?
1등 했을 것 같아, 1등.
네.
너 처음 들어왔어.
네, 박경민님, 박경민 2시간 16분이요.
기록지 주나요?
김현정님, 2시간 12분이요. 수고하셨습니다.
힘들었어요?
기록지 받아가요.
힘들었어요? 그럼 좀 너무 빡셌던 거지.
커피 안 드세요?
요거는 1시간 정도.
읽혀주세요. 김동기님, 아우, 6개 미스네요. 네, 카드 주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은 마찬가지네요.
기록지 필요하신 분
예. 자, 이제 주셔야 돼요. 남사철님 됐습니다. 1시간 50분이요. 카드 주시고요.
잘못 들어갔어?
1시간 50분. 네, 서한영님 1시간 51분이요. 등수는 나중에 게시될 거예요.
박경호 회장님.
이건희님 1시간 48분이요.
박경호 회장님.
네.
옛날에 본 것 같아, 중미산에서.
최효원님 2시간 7분이요. 카드 주시고요.
중미산에서요?
중미산에 한번 갔었어요. 몇 년 전에.
박혜신님 카드 주셔야 돼요.
네, 여성산악회.
제주도 계신데?
아니요, 서울이 저는 서울 학교 여성산악회 전국이에요.
옛날에 저 중미산에 자주 갔었죠.
중미산에. 바나나 안 받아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다 읽혀주세요. 우수진님 한 개 미스네요.
네?
네 번째 69번.
그래요?
기록지 뭐
여기 한번 뽑아보세요. 여기 익혀보세요.
2, 3, 2등을
네, 찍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들어왔다라는 게 찍히니까.
뭐.
네, 찍어주세요. 성명백님 2시간 24분이요. 수고하셨습니다. 카드 익혀주세요. 최준영님 5개 미스요. 카드 주시고요.
이렇게 있어?
아니요,
자동으로?
우진님 5개 미스 똑같네요.
누구나 해주고 누구나 안 해줘? 들어온 거지 그럼.
네. 이현성님 2시간 12분이요. 패스요.
있으나테?
주세요. 어우, 2시간 2번. 수고하셨습니다.
공정화사님.
그죠? 들어가면 다리 아저씨 하나 있어요.
기록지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이건찬님 2시간 18분이요.
어땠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건 안 주죠?
여기서 잘 나르면 줘요.
이렇게 만들어놔가지고 이렇게 뛰어서 팍 찾아오고 팍 찾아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뛰어가.
예. 여기다 찍어주세요.
어제 또 시합해가지고 내려가는데 얼마나 애먹었는지 충격받아가지고.
아하. 강지현님, 아우, 많이 없어졌네요.
얼마 걸으셨어요? 네? 얼마 걸렸어요?
네?
2시간 몇 야.
이건천.
아니, 많이 안 찍었어요.
네. 네. 어우, 이거 재밌네, 이거. 저렇게 생겨놓으니까 너무 재밌어.
기록지 드려요?
길에다 해놓는 거보다 더 건난데.
저는 권지현님 기록지 드려요.
AR 대표만 하나 더
김슬기님 똑같이 안 찍으셨네요?
근데 줘봐.
이거 줘봐요?
아이.
들어오세요.
뭐 이거 되겠다.
네, 찍으셔야 돼요.
입장자리 이재수님 2시간 23분이요. 수고하셨습니다. 카드 반납.
기록지 드릴까요? 네.
자, 여기 앞에 계시면 안 됩니다.
일로 오세요.
네, 카드 이렇게 주세요. 백현선님 2시간 09분이요. 정조수님 2시간 04분이요. 그죠?
너무 산골짜기에다가 나
기록지 필요하세요? 잠깐만 계세요.
산골짜기 죽는 줄 알았어.
빡세죠?
잉크를 정나영님 3개 있으네요.
효진아, 30분? 30분이면 끝나 거의.
이제 비행기로
나무 아래에서 한잔 다 먹으면 많이 컸다고. 30분 기다려. 올림픽공원에서.
네, 정해 효진아.
와.
가서 뺑뺑이 돌래? 아니면 그냥 30분이든 1시간이든 기다렸다가 갈래?
이크를 갈게요.
그래.
조금 더 기다리셔야
그렇게 생각해.
결국 미안하지만 비밀이야.
집에 가면 없어.
네.
어떤 비밀인지 알아?
저기 순위표.
거기 찍어.
240.
조한나님.
엄청 구했네.
저기
아니, 그렇죠.
배경.
3. 아까 몇 번이라고 하셨지?
바나나.
지금 받아가셨어요?
여기 있네.
있습니까? 네, 찍으세요.
다행이다. 맨 마지막 친구가 이거하고 다행이다.
진짜
이거
네, 오재택님 2시간 44분이요.
다행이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윤서울 경님. 예. 송강현님. 이건 너 갖고.
어, 새우 들어왔어? 넌 나침반 가지고 갔었냐 아까? 아까 나침반을 가져갔어? 지금까지 치는 거야. 누가 줘서 나침반을?
아까 피니시 때 끝난 거 아니에요?
내가? 내가 나침반을 줬어? 나침반이 이거.
1, 2, 3.
아니, 아까 피니시 때 끝난 거 아니에요?
아까 뽑은 거 아니었어요?
아까 한번 뽑은 거는 박미경 선생님이 가져가.